지난 월요일 일본 경제가 연간 GDP 마이너스 27.8% 충격적인 발표를 하면서 일본 언론에서는 연일 분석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월요일 아베의 이번쇼와 아소다로의 147일 동안 일해봤냐 기사로 며칠 동안 언론의 관심을 막았지만 이제는 언론에서도 책임과 원인과 전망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쏟아진 일본 언론의 분석 기사들입니다. 냉철하게 전망하고 있는데 끝까지 보시면 좋은 내용입니다. 오늘자 동양경제 온라인판에는 한국이 일본보다 GDP의 침체가 적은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일본은 연간 27.8% 마이너스 성장을 했는데 한국은 마이너스 2.9%에 그쳤다는 것입니다. 이 기사는 한국처럼 C19에 대한 방역 대책을 철저히 하면서 전파 억제에 성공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는 시각은 본질적인 문제를 숨긴 것이라고 보입니다. 살짝 언급된 부분에 한국은 세계적인 재택근무의 확산으로 반도체 공급이 늘어났고 한국 기업이 수출과 생산에 큰 혜택을 입었다 라는 부분이 결국 일본의 취약한 경제 구조를 드러냈다고 보입니다. 20일자 다이아몬드 온라인판의 기사의 제목은 비장합니다. 상장 기업에서 마침내 시작된 모든 직원에게 퇴직 강요, 매출 97% 감소입니다. 일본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 중 레나운이 8월 17일에 도산했습니다. 그리고 도쿄증권거래소 2부 종목 오미켄은 직원의 90%를 퇴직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 기업의 이런 충격적인 발표뿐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일단 구조조정을 하는 것으로 버티고 있다고 전하는 기사입니다. 또 일부 기업들은 매출이 급감해서 극단적으로는 97% 감소한 RVH 같은 경우도 있으며 많은 기업들이 매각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기사는 결론적으로 전후 최악의 경기 침체가 올 것이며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경제 수치가 발표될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오늘자 소프트뱅크의 전문 저널지는 일본의 소득 수준이 세계 상위 20위권으로 전락한 근본적인 원인은 이라는 긴급 진단 기사를 실었습니다. 큐슈 대학의 경제학 교수가 작성한 이 기사는 상당히 길고 전문적인 분석이 많은 내용이지만 짧게 요약하면 일본은 정보통신혁명의 때를 놓쳤기 때문에 폭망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지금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의 근본 원인은 일본이 미래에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50년 전에 세계 top class에 있었던 경제 규모가 이제는 완전히 순위 밖으로 미끄러져 아시아 신흥 세력보다 뒤처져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달러 기준 1인당 GDP는 1980년에 17위였다가 1995년 3위, 2000년에는 2위까지 올라갔다가 2010년에는 15위로 떨어지면서 2019년에는 순위권 바뀐 27위까지 완전히 밀려났다는 것입니다.
이 기사는 C19 경제 위기와 관련 없이 일본 경제는 이미 완전히 폭망의 길로 접어들었는데 이것이 결국 정보통신혁명에 투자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17일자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아베노믹스 붕괴, C19 전부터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던 일본 경제의 참상이라는 제목인데 현대 화폐 이론 전문가인 모리나가 야스히라가 보는 일본 경제에 대한 분석입니다. 모리나가는 자국 통화 표시 국채를 발행할 수 있는 엔화는 많이 발행해도 절대 파탄하지 않는다 라는 현대 화폐 이론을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학자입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서는 아무리 화폐를 많이 발행해도 소비가 늘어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꽝인데 아베가 소비세를 증세하면서 모든 것을 다 망쳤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자 일본 포브스의 특집 기사는 일본의 GDP 마이너스 27.8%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외국 기자들의 견해는 이라는 제목입니다. 많은 외국 기자들이 첫 번째로 지적하는 것은 아베와 아소다로 재무상과 니시무라 경제재생상의 합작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10월에 소비세를 10%로 인상한 것이 최악의 패착이라는 거죠. 이런 분석을 쭉 하면서 이 기사에서는 아베가 아소다로를 차기 임시총리로 밀고 있는데 아소다로는 절대 안 된다 라고 강조합니다. 아베는 정치적인 이유로 아소다로를 필요로 하지만 아소다로는 어떠한 개혁도 실행하지 못한 재무장관이라는 것입니다. 아소다로가 차기 임시총리가 되면 일본을 더 완전 폭망의 길로 이끌 것이라는 판단은 일본 국민들도 하고 있는데 아베가 그 길을 선택한다고 하니 지켜봐야겠네요. 오늘자 머니플러스 기사입니다. 너무 심각한 일본 경제, 경제적 파탄자를 줄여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최악의 경기 침체로 개인이나 가정의 경제 파탄이 너무 심각하다는 내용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개인과 가정의 경제 파탄이 리먼 사태 때처럼 실업률이 늘어나면서 자살 자수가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다 라면서 데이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의 상황은 C19와 상당한 장기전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감염으로 인한 사망을 막는 것 못지않게 경제로 인한 불행한 일을 막는 것이 더 시급한 문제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자 종합뉴스 사이트 마이네비에서는 경기는 전후 최악이다. 감염 확대 방지와 경제 회복의 진정한 양립이 가능한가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전체 내용을 읽어보면 융자도 주고 세금 유예도 하면서 개인이나 기업이 숨을 쉬도록 해주면서 디지털화 등의 구조개혁을 해나가면서 대응을 해야 한다 등입니다. 상당히 희망을 주려고 이것저것 많은 주장을 했지만 프램프씨가 볼 때에는 디지털화가 이미 늦어버린 원시국가 일본이 할 수 있는 선택은 매우 좁다는 것입니다.
오늘자 산케이 신문의 기사입니다. 일본 경제를 끌고 갈 기업이 보이지 않는 상황, 자동차 산업은 성장이 둔화될 우려의 제목입니다. 일본은 미국처럼 가파 같은 기업이 없는 상황에서 서비스업 국가인 일본 경제는 패자일 수밖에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일본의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것은 자동차 산업인데 이마저도 세계 경제의 위기로 수출은 막히고 내수 경제마저 절망적이어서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우울한 전망을 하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작성하고 있는 기자는 얼마나 답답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일부 언론은 현대화폐 이론에 빠져서 횡설수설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자 다이아몬드 온라인판은 일본의 재정이 그리스와 다르게 파산하지 않는 이유는 이라는 기사입니다. 일단 소제목 자체가 일본인 투자자들이 일본 국채를 사기 때문에 괜찮다는 식입니다. 그리스는 국채를 발행해도 휴지 가격이 되어서 돈이 안 되지만 일본 국채는 일본 은행에서 계속 돈을 찍어내서 이자를 잘 주기 때문에 괜찮다는 식입니다. 최악의 상황에 일본 정부가 파산한다는 소문이 나고 국채 매도가 쇄도하는 상황이 벌어져도 여러 가지 대책이 있으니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식입니다. 이런 주장을 볼 때마다 이런 대책과 논리가 일본 내에서 확산되고 있으니 정말 아무 걱정 없이 놀아도 되겠다는 식이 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램프씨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일본 언론은 일본 경제를 어떻게 분석하고 전망할까 싶어서 수많은 언론사들의 기사와 칼럼을 일일이 확인했습니다. 의외로 많은 언론들이 일본 경제의 미래는 암울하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미 뒤처져 있는 기술력과 산업 구조와 정치 경제적 시스템은 완전히 원시시대일 정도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때를 놓친 일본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보는 속마음이 보일 정도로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을 이제야 인정하는 것을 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갈수록 태산인 일본 경제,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향해 한국해양경찰청 선박이 조사활동 중단을 요구해왔다고 발표했습니다. 교도통신 보도에 따르면 이날 오전 4시 20분쯤 메시마 서쪽 약 141km 해상에서 한국 해경 선박이 무선을 통해 영어로 한국 해역에서 조사하려면 동의가 필요하므로 조사활동을 중단하세요라고 요구했습니다. 해상보안청 측량선 해이호는 그러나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조사 활동을 계속했고 한국 해경 선박도 조사 중단 요구를 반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 일본 측은 일본의 EZ에서의 정당한 활동이라며 외교 경로를 통해 한국 정부에 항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도통신은 한국 해경은 16일 다른 함정으로 임무가 교대된 후에도 해이와 나란히 항해하면서 중단 요구를 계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EEZ는 자국 연안에서 200해리까지 자원의 독점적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유엔 해양법상 수역으로 인접국 간 수역이 겹칠 경우는 상호 협의로 정하게 됩니다. 이번에 한국 해경 선박과 일본 측 선박이 대치한 곳은 한국과 일본의 양쪽 연안에서 200해리 범위에 있는 중첩 수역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본인들은 엄청나게 경향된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기사당 댓글은 5,800개가 넘어가고 있으며 한국에 항의하는 내용에는 수만 개의 좋아요가 달리고 있습니다. 나가사키 서부 외형은 한일 공동 개발이 추진된 이른바 7광구라고 불리는 해역입니다. 최근 대유풍 해석 변경으로 제7광구에 대한 관리는 일본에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2028년에 협정이 종료되면 일본에 귀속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반드시 권리를 주장해올 것입니다. 이렇게 혼인들은 이번 조사가 7광구에서 이루어졌고 고착 이들이 유리해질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이 이번에 조사한 곳은 7광구 지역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7광구는 합계 유정과 맞먹는 72억 톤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돈으로 환산하면 5,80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당시의 해양법 미 대륙붕을 기준으로 했기에 1970년 박정희 정권도 우리 땅으로 선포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자기들에게 도건완이 있다고 딴지를 걸었고 1978년 한일 양국이 반드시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조약을 맺으면서 발목이 잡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1982년 새로 채택된 유엔 국제해양법에 따라 일본에 유리한 상황이 되자 혼자 독차지하기 위해 경제성이 없다며 개발 중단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대로 2028년 주역이 끝나게 되면 대다수가 일본 차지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때문에 한국도 강경한 모습을 취하고 있는데 올해 초 산업재 업무가 섭외공자를 개발 사업자로 지정하고 일본 외무성에 통보 절차를 밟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한국 혼자라도 7광구를 개발하겠다는 뜻에 통보한 것입니다. 이 일본 일 최근에 와서야 한일 공동위원회를 개최해 일단 설명을 들어보자 고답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일 공동위원회는 7광구 개발이 한창이던 1980년대 말까지 매년 정기적으로 열렸던 회의인데 최근에 다시 이것을 열자 고답해온 것입니다. 이에 한국은 그러면서 추진하자 고 했지만 일본은 당장은 곤란하다고 다시 시간에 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 사태로 7광구의 신경질 여력이 없고 무엇보다도 한국인의 입국 금지 상태이기 때문에 곤란하다는 이유입니다. 이 한국은 그런 화상회의로 일단 위원회를 열자고 살듯했지만 일본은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화상회의를 할 수 없다고 버틴 것으로 나왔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한국은 일본 공항 회의실에서라도 위원회를 10 자원했지만 일본 정부는 뭐가 그렇게 급한하며 코로나 사태가 조직되면 진행하자고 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상황을 보면 일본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코로나 재확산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 이런 시기에 성사될 가능성은 더욱 낮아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내년에는 연기했던 올림픽 준비로 정신이 없다고 할 가능성이 있어 조약 종료 시점까지 끌고 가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어이없는 것은 이번에 일본 측량선이 이곳에 단독으로 조사하면서 조사 중단을 요구하는 한국에 오히려 항의를 한 것입니다. 그 이유에 배타적 경제 조약이 겹친 어랏 일본 쪽에 가까우면 조사를 마음대로 해도 괜찮다는 주장입니다. 이는 7광구 주역 종료지 어떻게 나올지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한국은 더 강경하게 7광구에 대한 정당한 관리를 되찾길 바랍니다. 최남단 이어도, 최동단 독도 대한민국 바다 지키는 해경. 10일 오후 3시 전남 목포 바다 위를 날던 해경 초계기의 긴장감이 돌았다. 목포 해상 180km 지점에서 조업 중인 중국어선 12척을 발견한 것. 전 탐사는 즉시 이들 중국어선의 불법 조업 여부를 타진했다. 다행히 이들 중국어선은 당국의 허가를 받아 조업을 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날 오후 1시 김포공항을 이륙한 해경 초계기는 광역 해상 순찰에 임했다. 광복절 75주년을 앞두고 서해 특정해역과 최남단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독도까지 이어지는 대한민국 전 해상을 비행한 이날 순찰에는 해양경찰청 출입기자들이 동행했다. 이륙 후 인천 옹진군 선재도와 영흥화력발전소를 지나 서해 특정해역에 들어서자 레이더에는 빨간 직사각형이 표시됐다. 접경지역인 이 해역에서는 우리 어선들도 제한된 해역, 시간에만 조업할 수 있으며 다른 나라 어선들의 조업은 철저히 금지된다. 그러나 곧 대철만 되면 중국 어선들이 이 해역을 침범해 우리 어민들이 극심한 피해를 입고 있다. 이에 해경은 서해 5도 특별경비단을 창설해 중국 어선들의 침범을 봉쇄하고 있다. 초계기는 오후 2시 30분 전남 홍도와 흑산도를 통과해 오후 2시 50분 최서남단 가거초 해양과학기지 상공을 지났으며 48분을 더 날아 국토 최남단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상공에 도착했다. 이어도는 국토 최남단 마라도에서 서남쪽 149km에 위치한 암초로 최고봉이 수중 4.6m로 자체만으로는 특별한 법적 지위를 가지지 못하지만 이어도를 포함한 그 주변 해저는 우리나라 대륙붕에 속한다. 지난 2003년 한국해양연구원이 기상관측과 해양자원 연구를 위한 해양과학기지를 건설했다.
중국이 이어도 인근 해역 및 중첩 수역 내에서 해양조사를 하는 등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어 해경의 적극적인 경계가 필요한 곳이기도 하다. 이날도 인근 해상에선 해경의 1505호 경비함이 양갈래로 소화포를 내뿜으며 해상훈련에 전념하고 있는 모습이 목격됐다. 초계기는 오후 4시 30분 부산 포항 바다 위를 날아 오후 5시 10분 독도의 상공에 도착했다. 천연기념물 제336호로 지정된 독도는 우리나라 최동단에 위치한 섬으로 역사, 지정학적으로 우리 국토지만 일본이 국제 분쟁화를 목적으로 인근 해상에 주 2회 함정을 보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놓지 못하고 있다. 초계기는 독도 상공에 도착하자 다른 곳과 달리 상공 약 150m로 저공 비행하기 시작했다. 혹시 모를 일본 순시선에 대응하기 위함인데 이날은 특이 동향이 발견되지 않았다. 초계기는 이날 서해 특정 해역과 최서남단, 최남단, 최동단 해역 약 2000km를 비행하고 오후 6시 18분 김포공항에 무사히 착륙했다. 김기현 중부해경청 항공단장은 우리나라 여도와 독도를 수호한다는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있다며 우리 바다 주권을 수호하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빈틈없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